토요일 아침 상하이 날씨입니다.
어?
저 둘은 또 부부싸움을 하고 있습니다. 아, 있다 있다 있는데
좀 줘라 혼자.
애들이 이상합니다. 애들이 너무 이상해요.
대신 세 개 먹자.
왜? 그러면 나는 저거. 야, 커피 싸다.
그래?
2,000원이다.
어?
여기는 수건 케이크
뭔데 왜 가격이 똑같은데? 나 그럼 엑스라지.
드렁큰 베이커라는 곳입니다. 수건 케이크 맛집. 커피도
우리 좀 이따 11시 점심 먹어야 돼.
11시 점심 먹으러 가야 되는데
1인 1빵.
빵 먹으러 왔어요.
1인 1빵.
오늘은 지하철을 타고 갑니다. 여기 지하철은 맨날 짐 검사를 하고 통과해야 돼요.
동영상임?
또 이상한 말.
아말 안 할게, 아말 안 할게. 아, 니다 안 할게.
말 다 했잖아 지금. 아무거나 이렇게 아무렇게나 다 들어가는 거잖아.
아니, 그, 이상한 소리 났어.
대륙의 러시아워. 사실 지금 시간은 토요일 오전 11시입니다. 이거는 꿔바로우인데 소스가 찌란인데요. 변수인데? 이거는 라지지라고 합니다. 직원분이 설명해 주셨는데 뭐라는지 모르겠습니다. 드디어 다 나왔습니다.
일문과, 일문과, 영문과는 있는데.
마파토프. 예.
라즈지.
라즈지 꿔바로우. 라즈지가 진짜 맛있어요.
아, 진짜 맛있다.
와, 이 얼얼한 게 보여주세요.
하나 들어줄까? 작습니다.
아!
아, 초보 유튜버.
손에 나였다. 네. 이거를 서비스로 주셨습니다.
서비스인가?
사실 서비스가 맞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아까 그 증정 서비스였지 않나?
약간 그런 느낌이었어.
그래서 나는 서비스라고 생각을 하거든. 네, 그렇습니다.
괜찮아, 혼자 반팔이야.
응?
괜찮아, 혼자 반팔이야.
내 잃어버리진 않겠다.
니는 안 이러고 같다.
잘생기라. 반팔 입고 있, 아, 지금 반팔인데 저기도.
마스크 하나 더 줄까?
이것은 형진이 배입니다.
배를 한 번씩 만지게 했어요. 이거 지금 못 만지게
똑같아요. 영상 올리겠습니다.
고맙고.
여기는 300주 공장입니다.
전에는 관광에 들어오면 여기 단지에서 조금씩 맛보게 하거든요. 근데
오늘도 이 커플은
分量不一样，这是2两半的，一斤装的，酒都一样的。
충동 구매를 합니다.
半斤的怎么
둘이 참 잘 어울려요.
这两个的瓶子精致，对吧？
뭐라고 하는지는 하나도 모르겠어요.
이거는 두 개가 76위안이고
두 개가 76위안. 거의 거저인데요?
装的110，酒多。
이걸 안 산다고? 안녕. 안녕. 여기는 우전 수향마을입니다. 날씨가 좋아져서 다행이에요. 가세요라.
배가 가네요.
가세요라. 너무 귀여운데?
귀엽다, 이 봐라.
かわいいです.
중국입니다. 네.
졸기.
난 이거. 색감이 그리 좋아. 이건 뭐야? 사진 찍는 조형봉을 찍는 사진 찍는 조형봉을 찍는 김창현을 찍는 사진.
이거 많이 오는데 갑자기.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요. 대륙의 클럽입니다. 안에 들어가지도 못하고 밖에서 봐요.
나 맞는다. 지금?
애기.
왜?
저기. 대륙의 펌프질. 지쳤나? 대륙의 헬창. 대륙의 888.
입 대라. 입 대라. 대륙의 청동오리.
대륙의 오리 한 마리. 하늘이 붉게 물들고 있습니다.
예쁘다.
대륙에 그가 등장했다. 대륙의 따봉충.
대륙의 따봉충.
지금은 대륙의 바람소리를 듣고 있습니다.
대륙의 하늘은 분홍색이다.
대륙의 하늘은 분홍색이다.
사실 적색입니다. 더 이상 말하지 않겠습니다.
사실 분홍색입니다. 수양마을의 밤이 밝았습니다.
득텐.
아줌마 화났습니다.
빡친 아줌마. 갈말 안 할게.
대륙의 일상.
호객행위를 하고 있습니다. 티 에그가 2개 6위안, 1200원이란 뜻입니다. 오이가 2개 12안, 오이 오이.
来，玉米10块一根了。
공기밥을 삽니다.
来，糖葫芦打折了，买一送一了。啊？
탕후루 맛있습니다.
玉米还点盐，哈哈哈，玉米还点盐，那两个你比那个标的。
떠나버리는 우리의 투어 차량.
빼자, 버리자.
잘 가요. 제일백화점 훠궈 먹으러 갑니다.
횡단보도가 없다.
아 맞네, 저기 M&M 있고 거기네.
어, 맞네.
횡단보도가 없어요. 건너고 싶은데. 你好. Yeah, 3.
이게 아니래.
아, 네, 아이가.
어, 써먹어도 된다.
你好. 하이디라오에 왔습니다. 한국에서도 한 번도 안 와본 곳인데 여기서 오게 될 줄 몰랐네요. 소스도 만들었습니다. 땅콩 소스.
谢谢.
넘치네.
바람 때문에 자전거가 넘어져 있습니다. 상하이가 추워졌어요. 여기는 한국인 맛집 하푸어 드링크. 저희는 먹진 않았어요. 택시가 왔네요. 부부는 또 택시를 탑니다. 마지막 날 상하이 아침입니다.
날씨가 좋나?
날씨가 너무 좋네요. 오늘 집에 가는 날인데.
집에 가지.
동방명주가 여기 끝에 보이다니.
보자.
처음이네요. 동방명주가 보이는 날씨.
응?
과자 살고 손에 들고 있었더니 틱톡 좀 쓸어줘.
틱톡 좀 쓸어줘.
장바구니를 주십니다.
틱톡 좀 쓸어주세요.
그 덕분에 저는 장바구니에 담아서 갈 수 있어요. 여기서 줬어요. 서비스 센터.
점장님이 줬습니다.
감사합니다. 제 친구도 엄청 많이 샀습니다.
마카다미아 나무를 샀습니다.
그가 온다. 그가 왔다.
아, 잠깐만, 내 터미널 어디지?
우리랑 다른 거 아니지?
같은 동방항공 아님?
맞아.
마지막 따룬파마트에서 장을 보고 이제 숙소로 가고 있습니다. 집에 갈 시간입니다.
와씨, 안 나온다, 해티.
날씨가 너무 좋아요. 가는 날인데 날씨가 좋아서 좀 더 놀고 싶네요.
내
미리 해놔야겠다.
마지막 공항 가는 마그레브 타러 왔습니다. 공항까지 8분 만에 도착해요.
푸동공항도 넓네요. 역시 대륙의 공항. 이제 진짜 집에 가는 시간입니다.
是啊。